포항 영덕간 동해중부선이 지난 이천십팔 년 개통 이후 오 년 만에 열차 운행을 중단합니다. 동해중부선 전철화 사업이 일 년간 연기됐기 때문인데 기존에 사용해온 디젤 열차는 너무 낡아 더 이상 운행이 힘들다는 게 이유입니다. 김형일 기자입니다.
포항과 영덕을 오가는 동해중부선 열차입니다. 이천십팔 년 열차가 개통한 이후 총 사십칠만 명이 이용했고 매년 꾸준한 증가세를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포항 영덕간 열차 운행은 십이월 십팔일부터 전면 중단될 예정입니다. 포항 삼척간 전철화 사업이 당초 올해 십이월 완료돼 내년부터 전철을 투입할 예정이었지만 전력 공급 시설 확충 등의 문제로 이 사업이 내년 십이월로 연기됐고 기존에 운행해온 낡은 디젤 동차는 안전상의 이유로 더 이상 사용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내가 자주 오는데 여기 저 블루로드길 자주 옵니다. 근데 이거 없어지면 못할 것 같아요. 아, 너무 아쉬워요.
평소에는 그 열차가 있으니까 영덕이 자주 오고 뭐 한 가지 볼 일이 있어도 오고요. 그런데 이제 없어진다 하니까 좀 불편한 점이 있겠다.
영덕군은 새로운 대책으로 포항과 영덕을 오가는 대체 버스를 케이티엑스 시간에 맞춰 왕복 열두 차례씩 매일 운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십이월 십팔일부터 주민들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대체 버스를 운행을 합니다. 하지만 운행 중에 여러 가지 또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는데 그 부분도 저희들이 최대한 바로바로 피드백해서.
동해중부선 전철화 사업이 지연되고 디젤 열차 운행마저 중단되면서 경북 동해안을 찾는 관광객과 지역민들의 불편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학일입니다.